한컴오피스 tutorial 첫 번째 시간, 메타태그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챕터 일. 문서에 태그 넣기. 먼저 한글 문서에 메타태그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태그를 추가할 내용을 블록으로 선택 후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태그 넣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태그 넣기를 클릭하면 우측에 태그 작업창이 생성됩니다. 기존 한컴오피스 이천이십이에서는 본문에 태그를 설정할 수 없었던 것과 달리 한컴 이천이십사에서는 본문에도 블록 선택 후 메타태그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. 태그 작업창에서 태그의 이름, 종류, 내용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며 본문의 이동 없이 수정이 가능합니다. 챕터 이. 한셀에서 메타태그 문서 관리하기. 한셀을 실행 후 도구, 한컴 에셋, 추가 기능, 태그 이름 삽입 및 편집을 클릭해서 추가 기능을 설치해줍니다. 매크로 실행, 매크로 보안 설정을 클릭한 후 보안 설정을 보통으로 설정해줍니다. 추가 기능, 태그 가져오기를 클릭하면 단일 파일 또는 폴더 전체의 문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이후 모든 권한을 허용하면 한셀을 통해 문서들의 메타태그 데이터를 한 번에 불러올 수 있습니다. 파일은 파일 경로, 아이디와 name은 태그명, 데이터는 내용을 표시합니다. 데이터에서 정보를 수정하면 업데이트가 false에서 true로 변경되며 이를 통해 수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추가 기능, 태그 저장하기를 누르면 복사본으로 저장 또는 원본으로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. 저장된 문서는 한글 문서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챕터 삼. 탐색기에서 검색하기. 지금까지 적용한 태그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탐색기 검색을 통해 검색 시 문서 파일명으로만 검색이 되었던 기존 한컴 오피스와 달리 문서 내용으로 검색, 태그명으로 검색이 가능해졌습니다. 오늘은 한컴오피스 이천이십사 메타태그를 삽입하고 수정하는 방법과 이후 활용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